안녕하십니까. 어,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네. 어, 오늘도 변함없이 화요 성경 강좌가 어, 시작되었습니다. 어, 기쁘시지 않으신가요? 네. 아, 혹시 저만 기쁜가요? <laughs> 네. 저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만큼 어, 우리의 믿음 역시 단단해져가는 것을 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굉장히 기쁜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어, 오늘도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계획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기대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을 이렇게 어, 세우셔서 어, 하나님의 말씀과 교리를 나눕니다. 이 시간을 주님께서 기뻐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하나님 안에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어, 저번 시간에 저희가 신앙고백 사 장 어, 창조에 대해서 어, 공부를 했습니다. 저희가 다루었던 창조가 어떤 창조였죠? 예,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실 때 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그리스도를 만물의 머리로서 세우셨는데 질서대로 세우셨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질서가 무엇이었죠? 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으뜸으로 그와 연합되어 있는 몸된 교회를 세우셨고 교회의 그 권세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 저희가 저번 시간에 교회가 누구라고 했죠? 네, 교회는 건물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성도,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그 교회 아래 두신 것이 세상 만물, 즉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두셨고 그것을 다스리도록 하셨다. 이것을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어, 함께 나눴습니다. 이것이 창조의 질서인데 오늘은 이 창조하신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만물, 모든 만물을 보존하고 계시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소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오늘 주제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여러분들 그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소요리 문답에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문, 소요리 십일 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일은 지극히 거룩함과 지혜와 권능으로서 모든 피조물과 그 모든 행동을 보존하시며 통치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의 피조물들을 그냥 알아서 움직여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피조물들의 모든 운행과 행동을 여전히 보존하시고 통치하고 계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그 섭리를 대표적으로 보여준 인물이 있죠. 우리가 다 아는 인물입니다. 우리 주일학교부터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인물이죠. 누굴까요? 섭리를 가장 잘 나타내준 인물. 여러 인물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처음부터 요셉도 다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나중에 완전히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고 자신의 형제들에게 고백하죠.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것을 무엇을 말, 말씀하고 있습니까? 요셉의 삶을 우리가 바라봤을 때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고 애굽에 팔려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신 것도, 그리고 이스라엘과 그의 형제들을 지독한 흉년에서 구원하게 하신 것도 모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음을 그가 깨닫게 된 것이죠.
채색 옷을 입고 어린 요셉의 그 꿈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내셨죠. 그런데 그가 이방의 총리가 되어 이제는 형제들을 만나고 그 형제들 앞에 하나님의 계획을, 형제들을 보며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히 깨닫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 저희가 저번 시간에도 어, 저희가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과 또 섭리를 생각할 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악의 조성자, 죄의 조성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입니다. 오히려 인간의 악행을 선으로 바꾸시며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시는 분이죠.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의 가장 큰 신비입니다. 도무지 인간의 머리로는 다 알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죠. 신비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한번 되짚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한번 뒤돌아볼 때, 그리고 지금 나의, 나의 상황을 볼 때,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인정하시고 믿고 계시나요? 지금 우리의 상황을 보면요, 현재 정말로 힘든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기도 하고요. 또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늘 미래가 어, 불안해서 어, 불안해할 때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할 때 우리의 계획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의 삶을, 심지어는 그 행동 하나하나를 도우시고 보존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가요, 어, 처음 걸음을, 걸음마를 시작할 때 부모님이 아이의 손을 이렇게 붙들어 주죠. 근데 아이의 손을 붙들어 줄 때 어떻게 아이의 손을, 아이를 이끌어 갑니까? 이렇게 손을 바짝 붙들어서 힘을 주면서 이끌어 가지 않습니다. 보통 부모님은 아이가 잘 걸을 수 있도록 손에 힘을 빼죠. 그리고 아이가 걷다가 넘어지려 할 때 잡아주고, 다시 손에 힘을 풀고 넘어지려 할 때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걸음마를 연습을 시키죠.
아이가 스스로 걸을 수 있도록 계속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찌 보면요, 우리 인간들 역시 우리가 날마다 우리 삶 속에서 넘어지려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결코 혼자 걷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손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붙들고 그 선하신 계획 속에 계속해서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의 보존과 통치의 핵심입니다. 어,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어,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정말 동전 몇 푼에 이 팔리는 흔한 참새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결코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모든 세상 만물을 보존하시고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만유의 주재가 되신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배우고 있는, 우리가 오늘 나누고 있는 이 하나님의 섭리, 이것을 우리가 믿는 것과 어, 믿지 못하는 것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섭리를 어, 믿지 못할 때 어떠한 어, 상황이 발생하나요? 우리가 다 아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는 고백이고 아는 찬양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누구의 고백이죠? 네, 하박국의 고백입니다. 여러분들 하박국의 입술에서요, 처음부터 이 찬양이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박국은요, 온갖 하나님께 불만과 의문을 제시했던 것이 하박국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박국의 삶을 보면요, 하박국의 현실은 불의가 가득하고 악인들의 형통이 있고 또 왕의 부조리, 이런 온갖 이해할 수 없는 상황만이 그 앞에 늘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박국이 오늘 마지막 그 하박국 말씀에 이렇게 찬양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요? 하박국이 어떠한 이유로 이 불의가 가득하고 희망이 없는 그 땅에서 이러한 찬양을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네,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믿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박국이 불만불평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박국 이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다 정한 때가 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내가 예언한 대로 속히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하나님께서요, 하박국에 깨닫게, 하박국에게 깨닫게 하신 것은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정하신 때가 다 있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이 깨달은 것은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그 섭리 안에 서 있는 자신을 바라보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서 있는 자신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하박국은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현실을 바라봤을 때, 자신의 상황을 바라보실, 바라볼 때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아 불평하고 있는 하박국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너가 서 있는 그 길이 다 내 계획 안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 안심하라. 세상이 온통 부조리와 악행으로 가득 차 있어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된 하박국의 입술에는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 찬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지금도 바라보고 계시고 지금도 그 계획 중에 붙들고 계시기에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박국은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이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은요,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깨닫고 그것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얻게 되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에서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방금 하박국의 고백처럼 우리가 어떠한 환경이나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은 안정할, 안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평안할 수 있다는 것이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섭리를 바라볼 때, 그것을 믿을 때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첫째로 우발적으로 일어난 일들일지라도, 우발적으로 보이는, 그렇게 보이는 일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 밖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사람이 스스로의 뜻을 세우고 계획하고 행한 일일지라도 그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작정과 큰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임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예레미야 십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우연한 것처럼 보이는 일도 다 하나님 계획 안에 있고 내가 계획한 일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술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는 불만과 불평보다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요, 자꾸 인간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바라보고 우리가 이런 교리를 바라, 교리를 배울 때도요, 우리가 배운 것 안에서 하나님을 재단해서 그 어떤 하나님을 작은 프레임 안에 바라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무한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제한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미래를 창조하신 분이고 미래를 계획하시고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모든 인생을 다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계획을 다 하셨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작정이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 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요셉도 이것을 깨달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했고요. 하박국 선지자도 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로 찬양했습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오늘 우리가 함께 교회 공동체를 구성해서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여러 상황을 만나면서 우리가 열심으로 기도하기도 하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불안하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이 아픈 일들이 일어나기도 할 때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그 계획대로 인도하시고 그 계획 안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아, 바라보아야 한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교리도 그것을 잘 정리해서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놀랍고 신비로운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기억할 때 지금 나의 상황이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여전히 나의 두 손을 붙들고 이끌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에게 오늘의 말씀으로 또한 오늘 신앙 고백으로, 신앙 고백의 교리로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라는 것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다시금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이 계획하심과 섭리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하시고, 그리고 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구원의 감격, 구원의 기쁨으로 오늘도 깨닫고 다시 한번 회복하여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의 음성을 잊지 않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존하시고 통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믿고 살아야 합니다. 어, 여러분들, 어, 오늘 저희가 어, 간단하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사실 이 하나님의 섭리가요, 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 어렵고 또 복잡한 신학적인 용어로 우리가 설명해서 더 깊이 우리가 어, 배울 수도 있겠지만요. 간단하게 말하면 오늘 여러분들과 이 나눈 이 말씀과 교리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작정하심과 계획하심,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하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존하시고 통치하고 계심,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냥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창조만 하시고 그냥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을 꼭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어, 어떤 인생, 삶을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모든 섭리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부터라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마음에 잘 기억하시고 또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하루하루 우리가 승리하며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한 오 분 정도 어, 이렇게 일찍 어, 어, 마무리됐습니다. 저는 좀 시간이 삼십 분 이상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이 한 가지만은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오늘 하루도 또 앞으로도 우리가 서로 어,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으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주님께서 오늘 신앙 고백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의 모든 계획 안에서 모든 세상 만물을 보존하고 통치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 심지어는 그 흔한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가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고 또한 우리의 대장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인도하고 계시니 우리가 어찌 우리의 입술로 불만과 불평을 하겠나이까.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믿고 의지하며 하루하루 승리하는 모든 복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지치는 일들이 많을지라도 오늘 하나님께서 다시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다시 한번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과 입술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원하시죠. 우리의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분 한 분 다 지켜주셔서 우리 석광교회 안에서 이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저와 모든 성도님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아, 오늘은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가 신앙 고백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또 배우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져가는 그러한 귀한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한 주 동안 또 승리하시고 주일날 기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